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감기에 걸렸습니다. 요즘에 차트 분석을 정말 늦은 시간까지 무리를 좀 했더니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조금 안 좋더라도 이 점은 이해를 해주세요. 자, 오늘 준비한 코인은 수이코인, 온도 파이낸스 두 가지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눌리고 있죠. 비트 또 빠지고 있어요. 자, 이럴 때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느냐. 온도처럼 추세가 강하거나 추세를 붙이려 내려오는 종목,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수이코인을 먼저 보시면 상승 추세 정확하게 반등 나왔죠. 그리고 또 붙이려 내려오고 있어요. 죽을 자리가 보이지 않나요? 맞아요. 추세 이탈 손절입니다. 손익비 좋은 매매가 가능하다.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 필수야, 이 새끼야, 종목을 추천할 거면 수익이 가능한 종목으로 가져와야지 왜 죽을 자리 손절을 얘기하는 거야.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손절 없는 매매는 불가능해요. 저는 승률 백 퍼센트 무조건 수익 이거 약속 못해요. 불가능합니다. 대신에 제가 하는 모든 매매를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셨을 때 결국에는 수익이 쌓이는 매매를 하고 있으니 이게 진짜 가능한지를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판단하셔라. 자, 온도 파이낸스 보시면 십이월 삼일 저점 중요하다 했죠. 여기 위에서 놀고 있어요. 저점 구경은커녕 냄새도 못 맡았습니다. 이게 뭐야? 상승의 힘이 강하다. 그리고 저점에서 반등이 한 번, 두 번 나왔네요. 자, 이거 뭐라고 부르죠? 맞아요. 쌍바닥 double bottom이에요. 그러면 얘는 반등이 나와준 double bottom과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상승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단기 수익이 빠르게 나올 수 있겠구나. 죽을 자리가 너무나 훤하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뭐 이것저것 매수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공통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건 저점 갱신하는 종목들 많죠. 얘네들 저점이다라고 위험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상승 divergence를 만들어주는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게 좀 어렵죠. 그래서 오늘 수이랑 온도를 준비한 겁니다. 신규 진입 홀더분들 대응 방법 디테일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대충 보시고 여러분들 매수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광고 없이 분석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집중하세요. 수이코인 차트를 보시면 죽을 자리 훤하다. 상승 추세 이거 깨지면 뭐야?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해라. 매매 마무리해라. 자, 그거는 신규 진입에 대한 기준입니다. 먼저 신규 진입부터 정리를 해드릴게요. 전체 상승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저점 여기 고점 여기 연결해봤을 때 아니나 다를까 영 점 오 되돌림 반등 나왔죠. 조금 연장이네요. 그리고 이전 반등 육일팔 되돌림 조금 연장이죠. 하나씩 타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삼팔이에서 반등이 못 나왔어요. 실패했습니다. 이러면 retest 주고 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무조건 갈 수는 없잖아요. 내려갈 것도 우리는 대비를 해야지. 그 기준이 어디야? 저점과 추세 이탈 손절, 여기에 영 점 오 되돌림도 겹치니 넥라인에서 매매를 마무리하자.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근거가 겹치는 구간을 넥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가 그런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자, 수이코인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사천이백팔십 원에서 사천사백 원 여기서 잡고 사천백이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 신규 진입 정리 끝났습니다. 자, 홀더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똑같습니다. 사천삼백 원은 이 차 매수 물타기 대응이 들어가야 되는 구간이 맞아요. 여기가 반드시 지켜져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이 추세가 깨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겠죠. 추세 깨지면 손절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손절할 거예요? 안 할 거잖아요. 손절할 거면 이미 여기서 했어야 돼요. 손절 안 하고 버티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물타기밖에 답이 없어. 사천삼백 원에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현금 비중의 십 퍼센트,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십 퍼센트만 추가 매수를 해보셔라. 그리고 기다리세요. 상승 divergence 과매도 찍는지 거래량 보고 나서 제가 이후에 대응 방법 가격을 또 알려드릴 거니까 사천삼백 원 뭐 대응 들어가야 된다 했다, 필수가 어떻게 하라겠다, pushed 남은 현금 다 쓰지 마시고 총알 한 발 더, 두 발 더 아껴 놓으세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현금의 십 퍼센트 쓰라는 얘기지 매수한 금액의 십 퍼센트를 쓰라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정리해드려요. 자, 온도파이낸스로 넘어갈게요. 온도파이낸스는 저점 여기 십이월 삼일 구경은커녕 냄새도 못 맡았어요. double bottom도 나오고 있고 추세 반등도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느냐? 되돌림을 연결해보자. 저점 고점 되돌림 연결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육일팔에서 double bottom 반등 나왔네요. 자, 여기서 반등 나왔어요. 그러면 어디서 나와야 돼? 영 점 오 되돌림에서 나와야 돼. 자, 이렇게 옆으로 빌빌 기고 횡보 나오면 추세랑 만나겠죠. 자연스레 넥라인이 만들어지겠죠. 이런 자리들 공략이 들어가자. 자, 온도파이낸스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천구백이십 원에서 천구백칠십 원 여기서 잡고 천팔백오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 홀더분들 기다리세요. 얘가 왜냐면 과매도 구간에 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상승의 힘이 강하다는 걸 또 한 번 알려주는 신호인데, 과매도 한번 찍기 시작하면 실망 매물이 뚜두두두두둑 달립니다. 이거 뭐라고 불러요? 패닉 셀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정확한 저점 어디서 잡아라, 이게 지금은 불가능해요. 추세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매수 우위, 상승의 힘이 강한 차트가 맞지만 현재 코인 시장이 불안불안하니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돌파 매매는 쉬워요. 삼팔이 되돌림 뚫고 이천이백 원에서 돌파하고 지지 나오면 이때 타점 드릴 거예요. 그러니 뭐 빠졌다 추세 붙였다 어쩐다 해서 여러분들 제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기다려라. 이렇게 정리해 드립니다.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긴호흡으로 봤을 때 추가 매수한다면 충분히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지금 하지 말고 저점을 한 번 더 갱신하고 상승 divergence라는 거를 만들어 줄 때 대응이 들어가자. 이거는 지금 모든 종목 공통 대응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적행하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이거 사야 돼, 나 얘 대응해야 돼, 급해, 어떻게 해야 돼? 분할 매수도 무적이 아니기 때문에 추세 전환되는 신호를 보고 들어가자. 최소한 본절에는 살려줄 수 있으니까 지금은 때를 기다리자라는 겁니다. 맹수도 사냥을 할 때 기다려요. 우리도 맹수처럼 원하는 자리를 사냥해야 되잖아요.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 그죠? 지금 나는 사냥이고 나발이고 너무 급해. 당장 뭐라도 수익 내야 돼. 이런 분들 제가 솔라나 어제 타점 드렸고 오늘 아침에 퀀텀 아이큐 두 개 또 드렸고요. 에스티피도 어제 잡아드렸는데 진짜 영 점 사삼 원 차이로 매수가 안 됐어요. 제가 뭐라고 했죠? 아, 너무 아쉽다. 근데 보내주자. 다음 종목 또 잡아보겠다 설명을 드렸죠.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매수 종목 당연히 적고 시장이 좋을 때는 또 쭉쭉쭉쭉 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뭐 요즘에 필수야 종목이 적다 부족하다 이런 분들은 지금 시장을 보고 얘기를 하세요. 아시겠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 교육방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잠깐 보시면 십이월 한 달 동안 백칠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비중도 나와 있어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가장 많이 들어갔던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 결국에는 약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죠. 안전한 매매를 한 결과이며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소부 프로젝트, 이게 뭐냐? 소액으로 부자 되기, 이것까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어요. 소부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는 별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시장 경험을 쌓으려면 내 돈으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천만 원, 이천만 원 대출 받아가면서 매매를 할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천 원, 만 원 이걸로 매매를 해봐야 늘지가 않습니다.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수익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금액, 그게 얼마다? 십만 원, 이십만 원이다. 이걸로 여러분들 매매를 처음으로 시작을 하셔라. 그리고 선물 프로젝트까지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직접 만든 지표와 차트 교육까지 정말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이에요. 수익 안 나오면 여러분들 나가시죠? 그거는 직접 보시고 판단하셔라. 그거는 삼 일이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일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코인왕 필수 구독을 확인하셨는지 확인을 한 뒤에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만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